자, 145고요.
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컨디션 보니까.
오핀이라. 내일 저는 변기수님과 라이브 방송 하거든요. 그래서 연습 삼아 이어 대결.
자, 니어 대결.
자, 오핀이라 깎아치면 된다.
Good shot!
아, 근데
아, nice.
진짜 잘
Nice.
좀 덜
쳤다.
우와, 붙었다.
맞았어.
와, nice.
역시 파3 강자.
우와.
와, nice.
Nice. 오!
어?
들어간 거 아니야?
뭐야?
홀인원?
들어간 거 아니야?
뭐야?
홀인원 나왔으면 놀랬을 텐데. 아닐 거야. 안 들어갔어요.
아,
아,
깜짝이야. 들어갔으면 저기서 카메라 감독이 카메라를 던져.
진짜요? 와, 나 들어간 줄 알았어요.
왜 잡아?
들어갈 뻔.
와.
야, 내일 기수형 안 되겠는데?
근데 덜 맞. 우와! 와, 깃대 맞았어!
그쵸?
깃대 맞았어!
진짜로?
깃대 맞고 앞에 멈췄네.
와! 와, 대박!
이거 그냥 오케이 버디.
아깝다, 500만 원인데.